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묵상하는 본문은 마리아의 찬가라고 불리는 말씀입니다. 이 마리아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찬양하는 그 이유는 사십팔 절에 이제 분명히 나타나 있습니다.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리아는 비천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잉태함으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라고 하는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복을 받는 여인이 되는 겁니다. 왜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의 구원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의 초점은 비천함에 있습니다. 마리아는 스스로를 비천한 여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물론 뭐 겸손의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객관적으로도 마리아는 비천한 여인입니다. 먼저 마리아는 나사렛이라고 하는 정말 이름도 없는 작은 동네 시골에 사는 아주 평범한 여인이었습니다. 어, 왕족도 귀족도 아니, 아닙니다. 재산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마리아와 요셉이 성전에 올라가 예, 제사할 때 제물을 바칠 때 비둘기를 바쳤습니다. 그 당시 돈이 많은 사람은 소를 바치고요. 가운데 정도 사는 사람은 양이나 염소를 바쳤고요. 아주 가난한 사람들이 그거 못 바치니까 비둘기를 제물로 바쳤거든요. 그거 보면은 마리아나 예수, 요셉은 아주 가난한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어느 분으로 봐도 내세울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오신 거죠. 어, 그러자 그가, 그녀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된 겁니다. 자, 여러분은 여러분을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또 세상은 여러분을 어떻게 판단하고 있다고 생각합니까? 손성찬 목사님의 책 일상의 유혹에 보면은 나의 가치를 증명하는 것이라는 글이 있습니다. 이 글의 주제는 쓸모인데요. 쓸모가 있느냐, 쓸모가 없느냐, 이제 그런 주로 이야기에 대한 글인데 이런 구절이 있어요. 우리의 가치는 타인에 의해, 사회에 의해 규정되지 않는다. 인간은 창조자의 주권에 의해 지음받았기에 상대평가가 아니라 그 자체로 가치 있는 존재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나도 세상도 나를 평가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정확한 평가는 누구의 평가입니까? 나를 만드신 하나님의 평가라는 겁니다. 저는 인간 황두희이기 전에 하나님의 자녀 황두희입니다. 그냥 마리아가 아니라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인 것처럼 말입니다.
인간 황두인은 연약한 죄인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 황두인은 존귀합니다. 자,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어떻게 인식하며 살고 있습니까? 다시 한번 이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이 소년은 아버지가 누구인지 모른 채 태어난 사생아였습니다. 어머니가 처녀 때 그를 낳았는데 이로 인해서 온 동네 사람들이 그, 아, 그를, 그 소년을 멸시했습니다. 학교에 가서도 왕따가 됐습니다. 그렇게 이제 혼자 뭐 외롭게 우울하게 살던 어느 날인데 열두 살 되던 해에 그 마을 교회에 목사님이 새로 오셨어요. 목사님이 설교가 은혜스럽다는 소문이 이제 퍼졌습니다. 그 소년도 그 목사님의 설교를 듣기 위해 그때부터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는데 목사님의 설교가 정말 은혜가 되었어요. 그렇지만 사람들의 시선이 부담스럽기 때문에 설교가 끝나면 기도할 때 조용히 예배당을 빠져나왔습니다. 근데 한 주는 너무 말씀의 은혜를 받아서 이 나오는, 빠져나오는 타이밍을 놓쳐버렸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을 만나게 됐어요. 목사님이 그에게 묻습니다. 너는 누구냐? 내 아버지는 누구냐? 라고 물을 때 이 얼굴이, 애 얼굴이 빨개졌어요. 왜냐? 자기가 누군지, 자기 아버지가 누군지도 모르죠. 어, 그게 제일 소년의 컴플렉스잖아요. 그 소년은 도망치다 예배당을 빠져나왔는데 그의 등지로 그 목사님이 말했습니다. 아! 내 얼굴을 보니까 내가 누군지 알겠다. 너는 하나님의 자녀구나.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라. 그런 말을 그 소년에게 해줍니다. 그 소년은, 소년은 훗날 미국 테네시자의, 테네시 주의 주지사가 두 번이나 되고요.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사회와 교회에 아름다운 삶의 본을 남겼습니다. 그는 바로 벤 후퍼입니다. 그는 자신의 이렇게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날 주일 예배 후에 목사님이 제게 하신 그 한마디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버렸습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이 벤 후퍼에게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 번 여러분에게 얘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 묵상의 제목도 여러 번 한 얘기를 또 합니다. 그래서 썼습니다. 멋있지 않습니까? 저는 그 목사님처럼 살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그런 삶의 도전을 주고 선한 영향력을 준다면은 우리가 얼마나 참 가치 있는 삶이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우리 자신이 먼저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분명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세상이 뭐라고 하든지, 심지어 내 자, 내가 내 자신을 향해서 어떻게 한다고 하든지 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사랑하시는 자녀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이 정체성을 가지고 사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비천한 여인 마리아 앞에 예수님의 어머니라고 하는 것이 붙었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자녀라는 이름으로 중심을 가지고 살 때 우리 스스로도 행복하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 뭐라고 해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구원하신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